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잠, 어떻게 자느냐는 어떻게 사느냐와 직결되는 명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수면에 대한 상식은 의외로 잘못된 것이 많습니다. 술은 잠이 들게 하는 데는 효과가 있지만 숙면을 취하는 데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알코올을 섭취하시면 깊은 잠이 먼저 나오게 되죠. 첫 두 시간은 잠을 잘 잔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는 오히려 더 해를 끼치고 결국은 알코올 의존성 수면장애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면 시간은 수면 만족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일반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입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 수면 시간이 네 시간부터 열 시간까지 다양해 건강한 수면 시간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통 수면 교과서에서는 하루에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 수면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다음날 활기차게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정도의 수면 시간을 갖는 것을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 복용하는 수면제는 장기 복용하면 중독되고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능한 수면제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을까요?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다 보면 뇌기능도 떨어지고 기억력 저하도 올 수밖에 없습니다. 굳이 필요하다면 어, 그런 부작용이 적은 요즘 수면 유도제가 나와 있거든요. 전문의 가이드하에, 전문의 처방하에 간헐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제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주중에 모자란 잠을 주말에 보충해주는 것도 수면량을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하면 오히려 수면 리듬을 깨기 쉽습니다.
주말에 몰아서 잔다 그래서 주중에 못 잔 잠을 다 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상시에 충분한 시간을, 수면 시간을 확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수면을 돕습니다. 하지만 자기 직전의 운동은 체온을 올리고 몸의 각성 효과를 높여 수면을 오히려 방해합니다.
잠자기 직전에 격렬한 운동을 하면 어, 체온이 상승을 하게 되고 또, 어, 각성이 더 유도가 되기 때문에 음, 잠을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 잠자기 네 시간 전에 운동을 다 마치고 잠자리에 들라고.
수면은 날씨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열대야에 잠을 이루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한파도 수면에 영향을 끼칩니다.
날씨가 너무 추우면 바깥에 외출을 못하니까 운동량도 줄고 뇌가 받는 일조량도 줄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잠자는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니까 쉽게 잠을 못 이루고 또 숙면을 못 취할 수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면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 견과류를 먹거나 상추와 같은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헬스조선 김경원입니다.